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 고양시는 군청 시절부터 사용하던 삼십칠 년 된 시청사를 이전하는 신청사 건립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시의원이 포함된 최종 입지 선정위원회 회의를 통해 고양시 주교 제일 공영주차장을 부지로 선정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시의회가 돌연 입장을 번복하며 신청사 이전을 즉시 취소하지 않을 시 관련 입법과 예산 행정에 동의해주지 않겠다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과연 무엇을 위한 시의회의 견제일까요? 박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양시가 추진하는 신청사 건립과 계획이 시의회 측의 갑작스러운 입장 변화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고양시에 따르면 지난 오월 팔일 신청사 최종 입지선정위원회 회의를 통해 천구백팔십삼 년 당시 고양군청 시절부터 사용하던 삼십칠 년 된 낡고 주차 공간이 부족한 시청사를 고양시 주교 제일 공영주차장 부지로 이전 계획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의회 측은 갑자기 태도를 바꾸며 대곡역 입지 선정 촉구와 함께 신청사 건립 확정 지역인 주교 제일 공영주차장 신청사 건립 부지 선정에 철회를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해 향후 신청사 건립 추진 과정에서 고양시와 시의회 간 마찰이 예상됩니다. 고양시는 그동안 시청의 민원 업무 공간 부족으로 시청 외부 건물을 임차해서 업무를 진행했고, 이로 인한 민원인들의 불편 호소가 끊임없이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삼 년 시청 건물에 대한 정밀 안전진단 결과 D등급을 받아 매년 긴급 보수 비용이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시의회의 입장 변화에 당혹스럽다는 표정입니다. 고양시 평화미래 정책실 관계자는 대곡역 후보지 제외는 현재 십 년 동안 진행 중인 대곡역세권 개발과 토지보상비의 막대한 예산 추가로 인해 시 재정의 어려움을 초래해 주교 제일 공영주차장을 선정하게 됐다고 밝힌 뒤 이미 아홉 차례의 입지선정위원회 회의와 최종 후보지 선정 과정에 시의원들이 포함된 가운데 결정된 사항을 시의회에서 이제와 입장을 번복한다면 신청사 건립 사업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다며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스물두 명의 고양시 의회 의원들은 신청사 입지선정위원회 설치와 조례 제정과 신청사 건립이 확정된 주교 제일 공영주차장 부지 선정 과정의 문제점, 신청사 대곡역세권으로의 이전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지난 오월 십삼일 발표했습니다. 이번 고양시와 시의회의 신청사 건립으로 인한 마찰은 그동안 불편함을 참은 민원인과 앞으로 시청의 민원 해결을 위해 찾게 될 많은 시민에게 불편이 가중될 것이라는 우려의 시선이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박상희였습니다.